아미밤 커스텀을 해볼 거예요. 커스텀은 스웨밤으로 한 게 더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산미밤은 구하기 어렵기도 하고요. 저는 이왕 하는 거 예뻤으면 좋겠어서 무려 스와로브스키 큐빅을 구매했어요. 가격이 아주 비쌉니다. 그래도 비싼 만큼 예뻐요. 다른 분들은 더 저렴한 큐빅들도 많으니까 예쁘게 예산에 맞춰서 구매해주세요. 저는 크리스탈몰에서 구매했습니다. 큐빅과 스웨밤이 준비되었으면 붙일 본드 작은 사이즈로 구매하셔도 충분해요. 작은 스톤을 집어줄 스톤 피커, 잘못 붙인 큐빅을 집거나 본드 잔여물을 집어낼 핀셋, 이렇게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큐빅을 부어서 사용하실 거라면 트레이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재료는 이렇게 설명이 끝났고요. 그럼 이제 시작해볼게요. Go go! Stone picker로 이렇게 집어서 붙여줍니다. 가장 먼저 아미밤의 심지라고 하죠. 윗부분을 먼저 해주고 아래에 건전지를 넣는 부분을 해줄 거예요. 심지 부분은 동그란 모양이라 생각보다 예쁘게 붙이기가 어려워요. 그래도 최대한 심지 옆면부터 시작하는 게 좋은데 제가 이번엔 그걸 까먹고 위에서부터 했어요. <laughs> 빨리 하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세심하게 붙여주는 게 중요해요. 본드는 최대한 얇게 발라주세요. 두툼하게 바르면 큐빅들 사이사이로 튀어나오게 돼요. 욕심부리지 말고 좁은 범위로 발라주고, 그리고 꼭 해야 할 것은 큐빅을 올려주고 손가락으로 큐빅을 눌러서 고정시켜주세요. 원하는 위치로 누르면서 자리를 잡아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나하나 붙여주면 됩니다. 저는 앞으로 다섯 개의 커스텀을 더 할 예정이라 큰 사이즈를 구매했습니다. 첫 번째 커스텀은 호비의 빨간 마이크를 했었어요. 그거는 이따가 완성되면 같이 보여드릴게요. 그럼 저는 집중해서 붙여볼게요.
밑부분은 분리를 해서 바닥의 중심부터 해주면 되고요. 스트랩을 연결하는 구멍이 있으니까 구멍을 살려서 붙여주세요. 저는 방탄 로고만 살렸어요. 화이트 큐빅으로 했더니 더 예쁜 것 같아요. 역시 black and white. 엉덩이가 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점점 네모가 되어가는 느낌이랄까? 밑부분이 완성되었으니 한번 끼워볼게요. 몇 시간 동안 열심히 했는데 여기까지 했어요. 벌써 새벽 다섯 시라 이제 자야겠네요. 둘째 날입니다. 몸체도 시작해볼게요. 몸체는 버튼 쪽만 빼면 오히려 쉬워요. 열심히 열 맞춰 붙이기만 하면 돼요. 오늘 꼭 완성하고 말겠어요. 열심히 해볼게요. 저처럼 잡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본드가 덜 말라서 잘못하면 큐빅이 밀리니까 거꾸로 잡고 하는 게 편해요.
Yeah.
열심히 해볼게요. 어제보단 속도가 붙는 것 같아요.
제가 이런 거에 예민해서요. 계속 꾹꾹 눌러서 빈틈이 없게 만들어주세요.
Yeah.
이 정도까지 했어요. 벌써부터 이쁜 것 같은데? 음, 제가 해서가 아니라 큐빅이 참 예쁘네요. 제가 이래서 스와로브스키를 사는 거라고요.
Yeah.
그리고 아미밤이 위로 갈수록 조금씩 두꺼워지니까 틈이 자연스럽게 넓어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럼 속도 올려서 hurry up!
저는 의지의 한국인이니까 할 수 있습니다. 음, 거북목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만들면 이쁠 거니까. 이제 제일 신경 써줘야 하는 버튼 부분이에요. 버튼 붙이는 건 영상이 없는데 제가 엄청난 집중을 해야 해서 못 찍었어요. 버튼으로 인해서 이제 몸체 붙이는 것도 틈새가 많이 생길 거예요. 여기서 더 작은 사이즈의 큐빅을 잘 활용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아미밤은 위아래로 움직이는 전원 버튼과 눌러서 불빛의 모션을 바꾸는 버튼이 있어요. 큐빅이 맞춰져서 나온 게 아니라서 어느 정도 틈이 생길 수 있어요. 전 최대한 틈이 없고 버튼 작동에 방해가 되지 않는 선으로 붙일 거예요. 이번엔 버튼을 다른 색으로 했는데 더 예쁜 것 같아요. 아미밤이 어두운 색이라 밝은 색 큐빅 사용 시 밑색을 아크릴 물감으로 칠해주세요. 틈새로 어두운 색이 보이면 생각보다 안 이쁘게 보인답니다. 이번에 사실 칠하기 싫어서 윤기 마이크 고른 것은 음, 물론 아니지만 그래도 밑색을 안 칠하니까 확실히 수월하더라고요.
Yeah.
여러분, 진짜 힘들었던 버튼 구간도 모두 지나갔어요. 이 정도면 그래도 만족스럽네요. 최선이었습니다. 아침부터 했으면 하루면 다 했을 것 같아요. 총 열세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마지막 큐빅 하나만 더 붙이면 끝나요. 마지막 한 개. 끝! 끝났어요. 이제 뽐내기 타임 들어가 볼까요? 셋, 둘, 하나. 영상에 다 안 담기는데 실제로는 더 반짝반짝 빛나요. 첫 번째로 했었다는 호비 커스텀이랑 같이 보여드릴게요. 빨간색이 진짜 예뻐요. 다음 마이크 커스텀은 무슨 색일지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